삼십팔 번 한 줄로 요약하면 무슨 얘기다?
삼십팔 번 한 줄로 요약하면 언어를 이해하기 위해 사고하는가? 사고를 이해하기 위해 언어를 사용하는가?
음, 어떤 사람이 무슨 말을 하면 그 말뜻이 뭔지를 이해하려고 내가 어, 생각을 하는 건지 아니면 생각을 잘 하기 위해서 언어를 사용하는 건지. 말장난 같아. 자, 내용 요약 일 번.
일 번 분석 철학은 언어가 기본이라 말한다. 적절한 언어 사용이 인식되어야 사고가 가능하다고 보는 것이다.
음, 이 번.
이 번 그러나 현대 인지과학은 언어가 기본이 아니라고 말한다. 사고의 중요한 측면일 수는 있으나 정신작용의 기본은 아니라고 말한다.
삼 번.
삼 번 그럼에도 불구하고 언어는 인간의 삶에서 세계를 다루는 인간 능력의 기본이 될 정도로 상당히 기여하고 있다. 사실 인간 성공의 상당 부분은 언어 덕택이라고 말할 수밖에 없다.
음. 자, nevertheless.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음, enormously.
엄청난.
엄청나게, 거대하게 그런 얘기죠.
네.
자, 그 다음에 contribute to는 A, cooperate,
뭐뭐에 기여. 협력.
deal with는
다루다.
어, analytic philosophy, assume, make sense, 음, appreciate,
분석 철학. 가정하다. 이치에 맞다. 인식하다.
어, 감사하다, 감상하다 뭐 다 됩니다. Cognitive science, 음, 별의별 과학이 다 있지요.
인지과학.
별의별 철학이 다 있지, 그렇죠? Rightly는
어, 당연히.
음, judge, 어, aspect, 면, 양상, 측면 다 되고, fundamental은 manage to는
판단하다. 면. 근본적. 뭐뭐해 나가.
어, 그럭저럭 해 나가다, navigate는
뭐뭐를 향해 가다.
brain mechanism,
어, 두뇌 메커니즘.
어, 내 어떤 구조를 얘기하는 거야, 구조. 구조와 시스템, 기능 방식 이런 것들. Largely는 주로, 대체로, 어, preserve는 mental operation, 정신작용.
대체로. 보존하다. 정신작용.
Astonishingly, depend on, 어디 어디에 달려있다도 되지요.
놀랄 정도. 의존하다.
In part는 effective, contributor,
부분적으로. 효과적으로. 기여 요소.
그렇죠. 뭐 기여하는 사람일 수도 있어요. 내용에 따라 해석을 우리가 다 적절하게 하면 되지. Collaborative, 음, collective memory, 오케이.
협력적인. 집단 기여.
우리 지문에 나오는 주요 문법 봅시다. 병렬이 나왔는데요. 어, 조금은 특이한 거야. 분석 철학은 역사적으로 이- 뭐를 가정하느냐면 that 플러스 문장 일 그리고 that 플러스 문장 이, 이 두 가지 완전 문장의 내용들을 그 가정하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두 번째 또 어, 현대 인지과학은 그러나 당당하게 that 이하의 완전한 문장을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병렬이 아닌데 왜 병렬이라는지 모르겠어요. 이거는 목적어 자리에 나오는 완전한 문장을 이어주는 접속사 that. 거기에 해당되는 거네, 그치? 음. 세 번째는 무수히 많은 어, 동물의 종들이 어떻게 해서든 navigate A, A로 나아가고 길을 찾아간다는 거지, 그치요? 그리고 B를 풀고 해결하고 또 배웁니다. 언어를 사용하지도 않고. 그러니까 언어가 꼭 기본이다라고만 얘기할 수는 없다 이런 얘기지. 이 번은 that 이후에 주어가 있어요, 없어요?
주어.
관계대명사 주격인 거지. 자, through brain mechanism, 뇌의 메커니즘, 구조를 통해서 그런 말인데 이 뇌의 구조라는 게 어떤 거냐면 대체로 인간의 마음 속에 보존되어져 있는, 인간의 정신 속에 보존되어져 있는 뇌의 구조를 통해서 이렇게 해석하면 되는 거지. 자, 세 번째는 목적어 자리에 나오는 완전한 문장을 이어주는 접속사 that. 지문마다 한 번씩은 꼭 나오는 것이다 그랬지. There's no reason, 이유가 없어요. 무슨 이유? That 이하를, that 이하라고 추정을 할 이유가 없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들이 있나 또 한번 살펴봅시다. 삼십팔 번에 보니까 Should we use language? 우리가 언어를 사용해야 되나? To understand mind. Mind control 할 때 마인드는 되게 여러 가지 단어로 해석이 됩니다. 사고, 정신, 마음 여러 가지로 해석이 되는데 여기 뭐 철학 얘기 나오고 하는 거 보니까 마음이라고 우리가 해석하는 거 좀 안 맞는 것 같고, 그렇지? 사고로 해석이 되죠. 사고. 사고를 이해하기 위해서 언어를 사용해야 되는 건가? 아니면 언어를 이용하기 위해서 사고를 생각, 이용해야 되는 건가? Analytic philosophy, 분석 철학은 역사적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추정하고 있냐면은 언어라고 하는 것이 기본이다 라고 추정을 하고 있고, 첫 번째 that 이하죠. 또 뭐라고 추정하고 있냐면 사고가 일리가 있는 것은 만약에 적절한 언어 사용이 인식이 되어질 때만 사고하는 것이 이해가 된다 이거지.
자, 이것도 좀 틀린 말은 아니죠. 적절한 언어 사용이 이해가 되어질 때 사고가 일리가 있다 이거지. 이치에 맞는다는 거지. 그렇지 않냐? 자, 봐봐. 적절한 언어 사용이 appreciated, 인식이 되어야 되는 거야. 자, 너를 사랑해. 근데 그러, 그러, 그러고 나서 상대방이 귀싸대기를 갈겨. 그럼 이게 지금 적절한 언어 사용이 아닌 거잖아. 그래서 적절한 언어 사용이 인식이 될 때 그 사람이 저 사람을 진짜 좋아하는 건지 미워하는지 그 사고를 이해할 수 있다. 분석해보면 그래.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언어가 뒷받침이 안 되는데 어떻게 제대로 일리가 있는, 이치에 맞는 그런 생각을 이해할 수 있겠냐 이거야. 그렇게 보면 맞는 말이잖아. 그렇죠? 자, 근데 현대 인지과학은 그러나 당당하게 뭐라고 판단을 내리냐면은 Language is just one aspect of mind. 언어라고 하는 것은 사고의 한 측면이다. Of great importance, 대단히 중요한 인간 존재에게 있어서. 그러나 not fundamental to all kinds of thinking, 모든 종류의 사고에 있어서 일부가 아니고 모든 종류의 사고에 있어서 근본적인 것은 아니다. 이렇게 판단한다 이거지. 아, 이것도 맞는 말이지. 그렇지? In human beings, 인간에게 있어서 of great importance, 아주 중요한 사고의 단 하나의 일부. 일부는 맞는데 이게 모든 사고의 근본은 아니라는 거야. 그러니까 누군가를 봤어요. 말 한마디도 안 하는데 미소를 띄어. 인자하게. 그럼 그 사람의 사고가 이해가 안 됩니까? 이해, 이해가 되어지잖아. 상대방이 말을 안 해도 따뜻한 눈길과 미소를 띄우는 모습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럴 때는 인간에게 있어 굉장히 중요한 사고의 일부, 여기에 언어가 없어. 그치? 하지만 그 사람의 사고가 나를 생각하는 생각이 뭔지를 이해할 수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언어가 근본이 아닌 거지. 그러니까 언어가 없으면 이해가 안 되는 부분도 있지만 인간이라는 존재에게 있어서는 언어가 백 퍼센트 사고의 근원은 아니다라고 얘기하는 거지. 그럼 백 퍼센트는 아니다. 그냥 한 측면이다 이렇게 얘기했으니까 이것도 틀린 말은 아닌 거죠.
Countless species of animals. 인간 얘기다 갑자기 동물 얘기가 나왔어, 그렇지? 응? 무수히 많은 종들이 어떻게든지 세상을 향해 나아갑니다. 내비게이션 알고 있지, 내비게이션. 음. 내비게이션은 항해 이런 뜻인데, navigate는 항해하다야, 원래는. 근데 바다에서만 항해하는 게 아니라 하늘에서도 땅에서도 항해하고, 그러니까 하늘에서 항해할 때는 뭐 항공이라고 하고 공중이니까, 땅에서는 그냥 뭐 간다라고 해야지, 간다. 어쨌든 무수히 많은 종들이 어떻게 해서든지 간에 이 세상에 나갑니다. Solve problems, 문제를 해결합니다. 그리고 배워요. Without using language, 언어를 사용하지도 않고. 뭘 통해서? Brain mechanism, 뇌의 메커니즘을 통해서, 뇌의 구조를 통해서. 이 메커니즘 어떤, 어떤 거냐? 주로 보존되어 있는 거야. 인간의 마인드에 있는. 야, 근데 이, 이 지금 삼 번 이후의 문장은요, 좀 문제가 있어요. 갑자기 인간 얘기하다가 동물 얘기하다가 그 동물들이 인간의 마음 속에, 인간의 사고 속에 주로 보존되어져 있는, 내재되어져 있는 그런 두뇌 메커니즘을 통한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좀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 그런 어쨌든 간에 이 무수히 많은 동물들도 인간이 가지고 있는 뇌의 구조와 같은 구조를 일부 가지고 있다는 거야. 뭔 얘기인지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there is no reason to assume that that 이하를 추측할 이유가 없다는 거지. 언어가 정신작동의 근본이다. 아니, 동물들도 인간을 닮아가지고 뇌, 뇌의 구조가, 메커니즘이 언어를 사용하지 않고도 이 세상에서 갈 길을 가고 문제를 해결하고 또 언어도 없이 배우고 이렇게 하는데 뭘 언어가 꼭 그렇게 인간 사고의 그 근본이다라고 생각해야 되느냐. 그럴 이유는 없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여기까지 또 내용을 보면은 이 저자는 언어가 근본은 아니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야. 그지? 그 언어에 대해서 부정적인 얘기를 했는데 오 번 이후에 보니까 우리 인간이라고 하는 호모 사피엔스 종이 깜짝 놀랄 정도로 성공했는데 이 성공은 depended in part, 부분적으로는 언어에 의존한 것이다 그랬어요.
그럼 다시 또 긍정적인 얘기를 하잖아. 그러니까 중간에 어떤 내용이 들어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위에 나와 있는 예문. 그럼에도 불구하고 언어라고 하는 것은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인간의 삶에 있어서 엄청나게 중요하고 또 기여한대. 어디에? 우리의 능력에. 어떤 능력에? 협동할 수 있는 능력에. 누구랑? 서로 서로가 어디에서 이 세상의 일들을 다루는 데 있어서 서로 서로 협동을 할 수 있는 인간 능력에 상당히 기여하고 있습니다. 언어의 중요성을 다시 또 얘기한 거지. 그러니까 뒤에도 다시 이제 언어에 대해서 긍정적인 플러스 쪽 얘기가 나오는 거야. 그래서 오 번 이후에 우리 호모사피엔스라는 인간의 종은 놀라울 정도로 성공을 했는데 이것은 부분적으로는 언어에 의존했던 것이고요. 자, first as an effective contributor to 어디 어디에 대한 최초의 효과적인 기여 요소였다는 거야. 어디에 기여 요소였어요? 집단 문제 해결과 상당히 나중에는 그 쓰여진 기록을 통한 집단 기억, 아, 이런 것으로 언어라고 하는 것이 부분적으로 인간의 놀라운 성공의 바탕이 되어 왔다. 결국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은 언어가 다는 아니다. 그러나 언어가 대단히 중요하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뭔 얘기인지 이해됐지요? 이해돼요? 음.